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리터칭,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Develop, 그리고 보너스 기능 하나가 여러분의 시간과 빡침을 줄여줄 것입니다. 여러분, 하코 채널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고 싶지만 이 사이트는 회원가입이 헷갈리기 쉽게 되어 있어서 회원가입부터 빠르게 설명드리려고 해요. 저부터 처음에 베타 서비스 기간이 끝났나 하고 이걸 안 하고 있었거든요. 실제로 최근 타 AI 서비스 프로그램들은 기간이 지나면 회원가입을 받지 않는 경우도 많죠. 예전에 미드저니도 그랬었고요. 맞아요. 다 아신다니까. 그럼 시작할게요. 처음에 회원가입하려고 Get Early Access나 Count Me In을 누르시기 쉬운데 그러지 마시고 우측 상단에 Launch App을 누르세요. 그리고 Yes, I'm Whitelisted를 눌러서 안으로 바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럼 로그인 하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Login to 레오나르도 AI 이거 누르시고 여기에서 편하신 방법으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는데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면은 확인 메일을 받고 하는 절차 없이 바로 회원가입이 되고요. 구글 등의 계정으로 회원가입을 하시면은 확인 메일을 받고 들어가실 수 있는데, 근데 그 확인 메일이 제가 3번을 가입해 봤는데 빠르면 2분, 늦으면 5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회원가입을 하시고 들어오시면 이 홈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낯서시죠? 저도 그랬어요. 하나하나 설명드리고 싶지만 그건 나중에 tutorial 영상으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오늘은 캐릭터 리터칭, 캐릭터 posing, 배경 확장에서 이제 리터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 캔버스 들어가시고 리터칭 할 파일을 올려주세요. 귀여운 아이가 얼굴에 진흙을 묻혀왔네요. 깨끗하게 닦아주도록 해봐요. 여기 있는 draw mask를 이렇게 얼굴을 깔끔하게 할 부분에다가 이렇게 칠해주도록 해요. 이제 프롬프트를 입력할게요. 명령이 복잡할수록 디테일한 프롬프트가 요구되지만 이건 그냥 제거이기 때문에 clear skin만 놓고 실행시키겠습니다. 나왔습니다. 하나하나씩 할게요. 첫 번째 보정입니다. 깔끔하죠? 두 번째 보정은 뭔가를 만들어 놨네요. 세 번째, 콧대 부분하고 이 부분이 조금 더 깔끔하게 됐네요. 그쵸? 그리고 네 번째 망했어요. 첫 번째가 제일 자연스러우니까 첫 번째로 accept 하겠습니다. 비교해 볼까요? 이게 기존 이미지를 수정하는 게 아니라 위에 새로운 이미지를 보정해서 만들어 덮어씌우는 메커니즘이더라고요. 그래서 원한다면 기존의 이미지를 지우고 진행할 수 있고, 또는 이미지를 확장시키고 발전시키는 방식으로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발전시킨다는 건 이런 방식이겠죠.
Neck and shoulder. 따단. 1번, 2번, 3번, 4번. 2번으로 할게요. 상의가 휑하니까 보기 그러네요. 옷을 입혀볼까요? 의도치 않게 오프숄더를 입혔네요. 자, 이번에는 캐릭터가 아니라 야외를 확장시켜 볼게요. 암스테르담입니다.
Better rock this place, rock this place, rock this place, rock this place.
Okay now. Are you ready?
Joint round the corner where the big boys play.
이렇게 캐릭터 리터칭과 배경 확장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캐릭터 posing을 보여드리기 전에 user interface를 되도록 간단 명료하게 설명드리려고 해요. 먼저 pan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Select 잡고 움직이는 거죠. 이것도 잡고 움직일 수 있어요. 그리고 draw mask, 마스크는 아까 보여드린 거죠. 아까 전에 리터치 같은 거 하기 전에 이렇게 칠한 다음에 이 범위를 한정시키는 거죠. 그리고 eraser, eraser는 뭐 당연히 그냥 지우는 거겠죠. 싹 지워요. 마스크 지우고. 그리고 upload image from computer, 이미지 업로드 하는 거고요. 이건 다운로드 하는 거고요. 지금까지 만든 artwork를. 그리고 이거는 확대와 축소. 그리고 number of image, 이거는 이미지를 옵션을 몇 개 뽑을 건지를 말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모델인데 레오나르도 AI는 모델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각 모델마다 특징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tutorial 할 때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image dimension이고요. 이거 해상도 말하는 거죠. 이거 지금 바꾸는 거. 그리고 이것도 그 해상도를 바꿔주는 거고요. 이건 스케일인데 얼만큼 이 프롬프트를 철저하게 지킬 건지, 그리고 뭐 좀 더 무시해도 되는지를 정하는 거고요. 그리고 step counter는 높으면 높을수록 시간을 들여서 이미지를 공들여 만들 것인지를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여기는 프롬프트 입력하는 입력창 있죠. Negative prompt도 입력할 수 있네요, 여기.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실행하는 거죠. 엔터. 이제 마지막으로 레오나르도 AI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 캐릭터 posing 기능을 보여드릴게요. 레오나르도 AI는 모델을 하나 제대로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이라서 이미 만들어진 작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되도록 프롬프트가 자세하게 들어간 작품을 골라야 해요. 골라볼게요. 골랐습니다. Negative prompt를 따로 메모장에 저장해 놓고 positive 프롬프트 복사, 가로 세로비 확인하고 제작하기 누르고 복사한 프롬프트 붙여놓고 negative 프롬프트도 붙여 넣을게요. 가로 세로 비율 조절하고 자, 만들어 봐요. 세 번째 사진이 이상한 이유는 여자분이 옷을 안 입고 있어서 제가 옷을 대충 입혔어요. 이 프로그램은 희한할 정도로 누드가 많이 나오네요. 전혀 관계없는 프롬프트에도 누드가 나올 때가 많이 있어요. 어차피 기능 확인용이니까 사람 형태만 확인하고 바로 포즈 변환시킬게요. 네, upload image 누르고 그리고 원하는 포즈 이미지 파일 넣고 그다음에 pose to image 이거 체크해 놓은 다음에 돌리면 됩니다. 비교해 볼게요. 보시다시피 맨 오른쪽이 포즈 견본품이고 그리고 나머지들이 결과물들입니다. 완성도는 떨어지더라도 포즈 자체는 비슷하죠. 하나만 더 해볼게요. 망했습니다. 다른 걸 할게요. 다리가 하나이지만 얼추 비슷하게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posing까지 끝마쳤습니다. 다른 UI나 엔진 등의 설명은 일주일 후에 레오나르도 AI tutorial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